그래서 우리 머신러닝에서의 에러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사실은 고찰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델을 만들어 가지고 deploy 한다고 했을 경우에 그 deploy 되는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터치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그리고 터치를 안 하는 게 사실은 제일 좋은 거죠. 그렇게 봤을 경우에는 에러, 앞으로 dataset에 대해서 에러 없이 잘 돌아가야 될 텐데, 그러면 우리가 이 에러라고 하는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머신러닝에서의 에러는 사실은 두 가지 소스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어떤 부분이 있냐면은 우리가 열심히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설명이 잘 안 된 거. 우리가 있는 dataset에 대해서 열심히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설명이 잘 안 된 거. Approximation 했는데 approximation이라는 사실은 approximation이기 때문에 생기는 그 에러가 있습니다. 그 다음 뭐냐면 generalization에서 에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즉 앞으로 dataset에 의해 가지고 naturally 분명히 오, 오차가 있을 텐데 그 오차에 대한 그런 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을 해보면 요러, 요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은 우리가 에러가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요겁니다. 우리가 첫 번, approximation에 의해 가지고 생기는 에러가 있을 수 있고요. Approximation에 대해 의해서 생기는 에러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앞으로 올 dataset들은 더 다양한 배, 다양한 dataset들이 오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트레이닝보다 testing에서 어, 좀 더 다양한 dataset들이 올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게 그런 variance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관측치의 variance에 의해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에러들, 그런 에러 부분이 이제 또 이 오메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approximation을 하려고 한다. Approximation을 하려고 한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앞으로 어, 올 general한 부분에서의 생기는 에러가 있다. 이 두 가지의 에러를 합한 거에 이하만큼이 아마 우리가 결국에는 이 아, 에러가 되지 않을까, 우리의 에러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어, 듭니다. 그러면 우리가 좀 정의를 심볼 정의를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이 우리가 F라고 하는 target function을 learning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F라고 하는 function을 learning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 G라고 하는 function이 우리가 어 뭐냐면은 어 우리가 만드는 모델입니다. 즉 여기 뭐냐면 F가 뭐냐면 true function이고요. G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배워나가는 우리 머신러닝 모델이 되겠, approximation 하는 머, 머신러닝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지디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dataset D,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다 이렇게 가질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어, 그 우리가 이 세, 지금 현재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다 가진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데이터가 생성될 거기 때문에 우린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데이터를 다 가질 수 없을 텐데, 그러면은 주어진 데이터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어, learning된 function들, 거기에 대해서 지디라고 우리 부르도록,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금 지워가지고 우리 좀 깨끗하게 볼 수 있도록 하죠. 어, 그래서 G 같은 경우에는 F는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true function, G는 우리가 어, 배워나가는 그 트레이닝 되어 트레이닝 될 어, machine learning 모델, 어, machine learning 모델. 그 다음에 이 지디는 뭐냐면은 우리가 parameter inference까지 돼가지고 파라미터까지 딱 세, 세팅, 세팅된 machine learning 모델이 되겠습니다. D는 뭐 당연히 이제 available한 dataset을 우리가 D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요 음, G 어, hat입니다. 이 G hat은 뭐냐면은 average hypothesis라고 우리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average hypothesis인데 어, 어떤 average hypothesis냐면요. 우리가 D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infinite number로 이렇게 뽑아 현, 현실에서 가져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 어떤 얘기냐면요. 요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현실에 막 모든 데이터가 뭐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현, 현실에 있는 모든 데이터입니다. 현실에 있는 모든 데이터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어, 일부를 관측해가지고 machine learning 모델을 만들고 일부를 관측해서 machine learning 모델을 만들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예를 들면 요 데이터, 내일은 이 데이터, 그 다음 날에는 요 데이터, 그 다음 날에는 뭐 이런 데이터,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샘플링을 한다고 생각해요. 이거를 무한대 번으로 어, 샘플링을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매번 데이터가 샘플링 될 때마다 우리는 거기에 맞는 어, 지디를 만들 수 있겠죠. parameter inference까지 된 machine learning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것들을 무한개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무한개의 dataset을 콜렉션해서요, 샘플링해서요. 그래서 이 지디라고 하는 이 decision boundary를 그 다음에는 뭐냐, 뭘 하냐면은 이제 평균을 내겠다는 겁니다. 평균을 내서 average hypothesis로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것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정의한 심볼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 좀 더 제대로 한번 derivatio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사, 사실은 되게 conceptual한 derivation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이런 derivation 했을 경우에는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했는데 수식을 이렇게 계속 그 끌고 나갔는데, 근데 지금은 좀 conceptually 이해를 좀 더 잘하는 잘하자는 차원에서 한번 수식을 이끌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에러가 있을 수 있다라고 했죠. 그것보다는 우리가 estimation error는 아무래도 작지 않을까라는 하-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estimation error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지디라고 하는 특정 dataset에 대해서 우리가 learning한 케이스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 learning한 이제 parameter inference까지 끝난 어, machine learning 모델이 있는 것이죠. 그거를 이용해 가지고 estimation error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했을 경우에는 어떤 것이냐면은 이제 들어올 수 있는 instance들, 들어올 수 있는 possible instance들에 대해서 expectation이 있어야 될 겁니다. 어떤 expectation이냐면은 이 우리가 learning된 모델 빼기 그 빼기 그다음 true true function 우리가 사실은 모르지만 지금 우리 conceptual한 deri, derivation이니까 우리 안다라고 치고 빼기 true function의 값, 이것을 빼서 square를 하는, 그러니까 이거는 squared error죠. 그래서 이 에러에 대해서 expectation, 들어올 수 있는 instance들에 대해서 expectation을 해주면은 그러면은 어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이 squared error에 대한 expectation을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겠죠. 맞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에러에 대한 우리 expectation을 해볼 수 있습니다. expected error가 있고 그럼 이 D라고 하는 이 dataset에 대해서 우리가 어, 무 사실 현실에선 불가능하지만 무한대로 dataset을 샘플링 해가지고 우리가 만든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즉 infini infinite number의 D에 대해서 한번 계속 draw를 이제 어, dataset을 생성을 해가지고 어, 이제 테스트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앞, 앞에서 얘기했던 average hypothesis랑 동일한 얘기가 됩니다. 즉 어, 여기서 정의된 estimated error는 사실은 한 dataset에 대해서 한 건데요. 여기는 한 dataset에 대해서 한 건데 여기 이디까지 붙이면은 expectation D까지 붙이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현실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샘플링 할 수 있는 모든 dataset에 대해서 다 한 번씩 해보고 거기에 대해서 어, 이 estimate, 아, expected error를 만들어 보고 그 한 dataset에 대해서 그 다음 다른 dataset에서 또 해보고 또 해보고 또 해보고 그거를 해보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수식을 조금 더 끌고 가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여기까지 우리 average hypothesis의 expected error를 한번 해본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한번 봅시다. 어, 위에서 이렇게 정의를 했기 때문에 이거 이 수식을 밑에까지 끌고 내려올 수 있죠. 그래서 이엑스 어, 부분까지는 우리가 이미 정의를 했었고 앞에 ED, expect dataset에 대한 expectation 계산하는 부분, 요 부분이 생깁니다. 요 이디와 이엑스는 사실은 이렇게 서로 그 스위치가 가능합니다. 사실 왜냐하면은 이거는 mean을 계산하는, average 계산하는 거랑 동일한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것을 이렇게 스위치를 해줍니다. 스위치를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은 뭐 inside term을 우리가 조금 더 simplify 해볼 수 있습니다. 요, 요 내부 term에 대해서 우리가 사실 조금 더 파헤쳐 볼 수 있는데요. 요 내부 term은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될 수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거를 이제 어 사실 요 이것만 가지고서는 우리가 더 어디로 가기가 어렵고요. 우리가 음 하나의 트릭을 합니다. 어떤 트릭을 하냐면 average hypothesis를 빼고 더해줍니다. 즉 이거 이거 cancellation 되면은 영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수식이랑 같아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번 수식의 이제 derivation을 위해 가지고 덧셈 뺄셈을 이렇게 하게끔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보고 한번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어요? 이제 여기에 대해서 얘, 얘 그냥 제로로 만들어 버리고 또 그럼 도, 동일한 도돌이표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진 않고 어, 이 term과 이 term에 대해서 우리가 한 뭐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거를 판단할 수 있냐면은 요게 한 term이 돼가지고 square가 나오고요. 요 뒤에 있는 게 한 term이 돼가지고 이렇게 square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엔 이 두 term에 대해서 이, 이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그런 형태로 당연히 전개가 되게끔 되어 있겠죠. 뭐 a 플러스 b square는 a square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 square, 그거랑 도, 뭐 동일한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수식을 발전시켜 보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은 요 expectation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어떻습니까? 어, 이 D에 대해서 지금 이제 변화를 시켜가면서 expectation을 만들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탈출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요 expectation이라고 하는 거랑 상관이 없는 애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 탈출을 시켜볼 수 있는 것이죠. 어떤 것들 탈출을 시켜볼 수 있, 을지 한번 판단을 해볼까요? 어, 첫 번째로 요거 같은 경우에 요 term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탈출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D라고 하는 게 여기 딱 연, 연, 연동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 term은 안 될 것 같고 요 term은 지금 탈출이 될 것 같습니다. 요 term은 어, average hypothesis를 이미 한 거기 때문에 요 G 어, hat이라고 하는 것은 그건 밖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빼기 에프엑스라고 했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실은 D랑 관련이 없는 거잖아요. 그냥 true function이니까. 그래서 요거는 그냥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 뒤에 있는 것은 어, 어렵겠네요. 뒤에 있는 것은 우리가 탈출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음은 요런 식으로 어, 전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 다음에는 요런 식으로 전개가 가능한데요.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 어떤, 어떤 게 있, 있겠습니까? 요 부분이 있습니다. 요 부분이 있는데 요 부, 요, 여러분들 한번 잘 보십시오. 잘 보시면 어떤 부분이 생기냐면은 어, 요 부분이 사실은 영으로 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왜 영으로 가게 됩니까? 왜냐하면은 expectation, 그러니까 infinite하게 샘플링을 해가지고 expectation을 하는 요 과정이 사실은 뭐랑 동일합니까? 사실은 이 average hypothesis랑 동일한 것이죠. 이 A, 그래서 요 파트에 대해서는 어, 영이 돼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요, 요 term이 이렇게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어, 요 expectation 한 요 파트와 그 다음에 요 파트, 이 두 개의 파트로 이 에러가 구성이 되게끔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에러가 어떻게 됩니까? 요 요거는 이 D에 대해서만 한 거잖아요. 이 D에 대해서만 한 건데 요거를 사실은 이 X에다가 또다시 이제 plug in을 어, plug, plug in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 X에 대해서 이렇게 다시 plug in 하면 그러면 이 D라고 하는 요 파트가 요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 파트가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두 개의 term이 나오게, 사실은 크게는 두 개의 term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두 개의 term인데 빼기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그런 두 개의 term이 어, 생기게 됩니다. 자, 우리 앞에 슬라이드에서 수식을 계속해서 끌고 와가지고 어떻게까지 정리가 됐습니까? 요렇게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요 수식을 자세히 잘 살펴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어, 뭐 빼기 뭐로 되어 있는 한 term이 있고요. 뭐 빼기 뭐로 되어 있는 또 다른 한 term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의 term으로 사실은 구성이 되어 있는 수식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하나씩 한번 의미를 알아볼까요? 여기 있는 요 앞에 있는 term을 우리가 variance라고 하는 이름으로 붙여보겠습니다. Variance 뭐 어떤 내용이겠습니까? 앞으로 올 다양한 dataset이 진짜 다양한 general하게 올 텐데 근데 우리가 가진 dataset은 요거 하나라 가지고 우리가 specialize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에러가 발생할 수 있다. 이 generalization 차원에서의 에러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런 파트로 생각을 해보면 요 빼기 G bar는 뭐겠습니까? 우리가 진짜 다양한 dataset, 앞으로 올 dataset, 들어올 dataset들이 진짜 우리가 다양하게 있는데 그것들을 다 봤다. 다 봤다라고 생각하고 그걸로 average hypothesis G hat을 만든 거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어 있는 상태인데 우리가 가진 결국에는 우리가 가진 dataset은 하나잖아요. 그거로 만들어져 있는 어, machine learning 모델과 그 다음에 우리가 모든 앞으로 dataset을 다 봤을 경우에 만들 수 있는 average hypothesis 그거의 차이의 square를 우리가 variance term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 에러가 squared error를 expectation 한 그런 케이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bias term이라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Bias term이라는 건 뭐겠습니까? 우리가 가진 모델의 한계점에 의해 가지고 생길 수 있는 에러라는 겁니다. 즉 G bar, G, G hat은 뭐, 뭡니까? G hat은 우리가 진짜 다양한 데이터를 다 뭐 봤다. 진짜 세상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다 봤다. 그렇게 해가지고 average hypothesis를 만들었다. 좋은데 dataset 차원에서의 문제는 없는데 문제는 뭐가 된다는 겁니까? 문제는 뭐냐면 true function은 우리가 이용하는 machine learning 모델의 특정 decision boundary 모델과는 모양과는 다르다는 겁니다. Approximation을 하는데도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즉 우리는 어떤 bias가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 어떤 모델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어떤 machine learning 모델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 machine learning 모델에 의해 가지고 우리는 limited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는 이 모델을 쓴다라는 것 자체 때문에 bias가 생겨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true function이랑은 다른 모양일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단지 approximation만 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 모델을 아무리 좋은 dataset을 다 가져와 큰 dataset을 가져온다 해도 이 모델의 bias 때문에 approximation에 한계가 생기고 그거에서 오는 에러가 이렇게 분석이 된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bias와 variance 이 두 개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럼 F 펑션이라는 거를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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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기 위해 가지고 G bar라고 하는 우리가 사실은 linear 한 일 차 함수 앞에 우리가 피팅을 하지 않았습니까? 일 차 함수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엄청난 bias인 것이죠. 이거는 분명히 선형이야 라고 하는 강한 가정이지 않습니까? 근데 차수를 높여가면 높여가면 높여갈수록 그런 강한 가정이 강한 bias가 줄어드는 것이죠. 그 점점 점점 컴, 모델을 complex하게 만들어 가면은 점점 F와 가까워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variance 차원에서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 특정 dataset에 대해 가지고 피팅을 해나간다 해나 그렇게 복잡하게 해나가면 어떻게 되냐면 average hypothesis와는 점점 더 거리가 있게 되는, 그러니까 다양한 dataset에 의해 가지고 만들 수 있는 hypothesis와는 거리가 생긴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즉 bias와 variance 사이에는 trade off 관계가 존재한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Variance는 뭐냐면은 이 hypothesis, average hypothesis로 트레이닝 할 수가 없다. 뭐 때문에? Dataset의 limitation 때문에. Dataset의 limitation 때문에. Bias는 뭐냐? Bias는 뭐냐면은 우리가 average hypothesis를 real world에 match하게 할 수 없다. 왜? 우리는 우리가 쓰는 machine learning 모델에 confined 되어 있기 때문에, limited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bias와 variance를 줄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줄일 수 있는 방법이, variance를 줄이는 방법은 뭐가 되겠습니까? Variance를 줄이는 방법은 dataset을 더 모으고 더 모아가지고 average hypothesis처럼 될 수 있도록 더 모으고 더 모으고 더 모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bias를 줄이는 방법은 뭐가 되겠냐? Bias는 좀 더 complex한 모델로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에러를 계속 줄이려, 줄일 수, 있, 에러는 계속 취해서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둘 사이에는 어, 어, 사실은 대치 관계가 존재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만약에 Bias를 줄인다, 모델을 계속 컴플렉스하게 만들어가지고 bias를 줄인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앞에서 봤듯이 이 복잡한 모델의 특성 때문에 개, 개별 dataset 포인트마다 다 피팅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지 않습니까? 거의 overfitting이 될 가능성이 올라가더라. 그래서 우리가 vari 우리는 variance를 더 높여 모델의 variance를 더 높이는 꼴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컴플렉스를 컴, 그 bias를 포기하면, 컴플렉스한 모델을 안 쓴다고 하면은 그럼 사실은 우리가 어 real world에 매치되는 그런 function을 만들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 bias와 variance의 trade-off가 있고 bias와 variance 사이에 딜레마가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 뭐 여기까지 하면 우리가 수식으로 이 bias와 variance의 trade-off 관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사실은 이 수식만으로는 잘 감이 안 오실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다음 시간에는 조금 numerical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bias variance의 정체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죠.